안녕하세요. 사과꽃이 만개를 했습니다. 활짝 핀 모습 좀 보세요. 사과꽃은 활짝 피었는데 벌님은 안 계십니다. 일꾼들이 일을, 일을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올해는 왜 벌이 안 보여. 윙윙 하면서 벌이 지금 열심히 일을 해줘야 되는데 그래도 어, 사과는 먹을 수 있으려나. 제가 가꾼 이 소나무 이것 보고 뭐라고더라? 잊어버렸네. 뭐든지 다 이, 이, 잊어먹어. 어, 여기는 이, 이 위에 전지를 해줬더니 또 이쪽은 꽃이 안 피었습니다. 어, 이렇게 예쁜 꽃을 이쪽 나무가 꽃은 덜 피었네. 확실히 작년에 이제 사과 따먹고 어, 이렇게 끝에 나무 전지해준 나무는 꽃이 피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장관을 이루고 있는 음, 보리수나무. 이것 좀 보세요. 보리수나무. 이쪽 오니까 좀 벌소리가 들리긴 하네. 세상에 벌소리가 안 들려. 이렇게 꽃은 많이 피었는데 올해는 이 아우리 사과랑 어, 열매가 알려, 안 열리려나 봅니다. 이게 순이 나오면서 꽃대를 꽃대를 다 물고 나와야 된다고 하는데 꽃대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 이 아우리 사과. 어, 작년에 그렇게 많이 열리고 처음으로 어, 그 탄저병인가 그걸로 어, 다 떨어지고 하나도 맛도 못 봤는데 처음으로 어, 올해는 또 꽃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꽃이 어, 이렇게 다 새순이 나오면서 어, 꽃대까지 같이 물고 나온다고 했는데 제가 이제 몇 년 동안 사과 이제 따먹었어도 그 꽃대와 새순이 이렇게 같이 나오는 거를 음, 제가 못, 뭐 관심 있게 보지 않아서 못 봤는데 새순 나올 때 꽃이 꽃을 물고 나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큰 나무도 작년에 그렇게 주렁주렁 많이 열리더니 음, 올해는 꽃이 덜 열매를 덜, 비, 덜 열어주고 꽃이 덜 필 줄 알았는데 하나도 꽃대 물은 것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큰 나무가. 어머나, 이 사과꽃도 올해는 꽝인가 봅니다. 저기 오토메 사과나 따먹고 루비에스 사과나 따먹어야 되려나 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넘어지나 넘어지나 넘어진다. 음. 지금 이렇게 꽃을 사다 놓고 심어주지 못, 못한 이, 이게 버베나고, 이 진짜 이거는 음, 번식도 잘 되고 꺾어줘서 심으면 어, 이 아이가 또 뭐였더라, 작년에 제가 심어서 어, 번식도 잘 돼서 내가 심어, 심었는, 아니 사왔는데, 이거는 뭐 나비, 이, 이게 뭐였더라, 이게 이게 나비가 훨훨 날아다니는 것처럼 이것이 월동이 이것이 된다고 하는데 월동 안 됩니다. 우리 집에서는. 음. 이렇게 심어준 뒤로 물을 듬뿍 주었더니 오, 예쁘다 예뻐 예뻐 예쁘다 예뻐. <laughs> 무자야, 우리 집 상남자 무자는 <laughs> 왜 따라왔어? 야, 어, 안개꽃 씨 자연 발화가 돼서 이렇게 새싹이 여기저기 많이 나왔습니다. 이거 다 모아 심어야 되는데, 아, 이 작업도 해줘야 되고. 이것 좀 보세요. 금낭화. 아, 지인님께서 주신 금낭화가, 와, 꽃이 피었습니다. 꽃이 이렇게 금낭화가 어, 꽃들이 이렇게 물어주더니 올해 심은 건데 꽃이 피었습니다. 금낭화. 아, 이제 무스카리는 다 지어가고, 이 아이들은 야생화, 야생화인데 이름을 모르고, 어, 이 아이가 가을에 피는 건가? 이게 뭐였더라? 이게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어, 이거 알뿌리인데, 아, 이 진짜 이름표를 써서 꽂아놔야 되나? 무스카리가 이게 씨로도 번식이 되나? 이게 다 지금 어, 꽃이 지고 심해진 것 같은데. 어, 이 예쁜 모습 좀 보세요. 이 예쁜 모습. 월동이, 예, 저는, 저는 이제 월동이 주로 되는 아이들을 이 화단밭에 다 심어줍니다. 아, 이렇게 예쁜 모습. 우와, 예쁘다 예뻐. 이 아이들 월동이 된다고 해서 이렇게 사다 심은 아이들 예쁘다. 아, 진짜 백리향. 백리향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는데 백리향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는데 지피 식물로는 <laughs> 진짜 짱입니다. 이 풀, 음, 풀 나는 데다 심으면은 완전히 풀은 전멸 되게 이렇게 그냥 소복하니 어, 잘 뻗어나갑니다. 줄기로. 근데 이제 또 안 좋은 점, 안 좋은 점도 있답니다. 이 화단밭을 다 덮치기 때문에 아 진짜 저 여기 다 어, 작업을 좀 해야 되는데 이렇게 패랭이과 아이들이 꽃매줌을 다 하고 이렇게 하나씩 꽃매, 꽃을 피워주고 있는데 이 백리향 좀 보세요. 백리향. 이 백리향을 받고 뭐 백리를 가면 백리까지 뭐 향이 난다나 그런 어, 말이 있는데 진짜 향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 향기 향기 이 꽃 좀 보세요. 이 조금 지인께서 준 거 이제 음, 심은 아이가 이렇게 번식이 잘 됩니다. 아 진짜 화단밭 다 입술게 생겼네. 다른 아이가 저기 하면 안 되는데 다 이렇게 패랭이과 아이들 지금 꽃맺음을 하고 꽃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 풀들은 뽑아줘도 왜 이렇게 나는지. 오, 이렇게 다 뽑아줘도 이렇게 나네. 풀과 전쟁, 풀과 전쟁. 돌단풍. 와, 돌단풍은 진짜 있고 노래갑니다. 번식도 잘 되고. 이것 좀 보세요. 이게 뭐, 뭐였더라? 나리꽃인가? 아 진짜 하나 갖다 심었는데 이게 삼 년째인데 엄청나게 지금 나옵니다. 엄청나게 나리, 나리꽃. 여기는 음, 지금 내가 여기 있다 뭐를 심었지? 지금 싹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싹이. 아 우리 집 음, 무자가 뒤따라 다니네. 음, 음, 작약은 올해도 꽃을 피워주지 않을 않나 봅니다. 여기다 심은 지 이 년째인데 어, 작약도 꽃대로하고 어, 어, 구독자님 채널에 보니까 꽃대하고 같이 올라온다고 하는데 이 꽃대는 안 올라왔습니다. 와 진짜 생생무드로 지금 화단밭이 음, 예뻐져 갑니다. 우리 집 딸기밭, 딸기밭 이렇게 와 딸기밭, 딸기꽃이 피었습니다. 내 간식거리. 음, 그리고 어, 이것 좀 보세요. 이거 장미세덤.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지나서 처음부터 아 진짜 애, 아이들이 여기서부터는 제 꽃길 오솔길입니다. 어, 맥문동, 이 아이가 맥문동, 이 아이도 꽃, 꽃을 피우면은 어, 예쁜 아이입니다. 보라 색깔로 이렇게 항아리로 다. 어, 이, 이 사이는 소국화 심어줘서 소국화가 지금 음, 크고 있고, 이렇게 항아리로 쭉 이렇게 제 오솔길 꽃길을 걸을 수 있게 힐링하면서 이렇게 장식을 했답니다. 바이솔이 이것 좀 보세요. 연화 바이솔들. 와, 진짜 예쁘다 예뻐. 멋있다. 이 바이솔 밭이 지금 생생무드로 어, 활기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와, 바이솔. 이, 이렇게 자리가 비어있는 자리는 우리 집 고양이들이 이렇게 파헤치고 응가하고 한 자리 겨울에. 어, 이렇게 바이솔, 바이솔들이 생생모드로 활기를 찾고 있고, 이 이끼를 이용해서 심어준 아이들, 음, 제가 이제 아스타, 이쪽에는 아스타 새싹이 올라오고 있고, 어, 이건 산수국인 올해 진짜 꽃을 피워주려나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게, 이게 뭐였더라? 이게 도라지 아니고 더덕? 더덕인가 이게? 어, 사철나무, 금 사철나무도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고, 여기는 또 이렇게 심어놓은 알뿌리 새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밟으면 안 되는데 밟, 밟아가지고 또 보이네. 밟는 자리가. 어. 더덕, 더덕이 이렇게 나오고, 어, 또, 음, 이거는, 이거는 엉겅퀴, 엉겅퀴 꽃도 피면 예쁘고, 이런 건 전부 다, 어, 뭐였더라? 냉이, 냉이, 냉이 꽃이 이렇게 피어주고 있습니다. 와, 이게 뭔지 진짜 다 꽃대 물었네. 와, 이게 뭔 꽃이지? 다 꽃대 물었네. 취나물도 있고 쑥, 쑥도 있고 없는 게 없습니다. 엉, 이, 이 쑥도 여기서 다 채취해서 개떡, 쑥개떡, 맛나게 쑥개떡 해먹는답니다. 아, 진짜로 파가 대파가 나는지 안 나는지. 대파 나오는, 나오지가 하나도 안 나는데?
음, 이렇게 이렇게 쓴나물 꽃들. 이게 쓴나물 꽃, 이게 뭐였더라 이게? 음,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저의 오솔길은 아이고 이래 다 정리하려면은 이 여기는 쑥밭, 머위대 밭 다 풀을 지금 몇 번 매줬는데, 음, 사철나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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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힐링이다 힐링. 와 멋있다 멋있어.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네. 지인님께서 주신 으름나무도 심었습니다. 으름나무 여기다가 어, 이 틀을 음, 이렇게 만들어서 높이 올려가지고 으름 따먹으려고 으름나무도 심었습니다. 아, 맥문동, 맥문동 철쭉꽃 좀 보세요. 얼마나 환상인지. 와, 진짜 예쁘다 예뻐. 철쭉꽃. 여기는 하얀 색깔 있었는데 다 망가졌네. 이게 뭐야? 아, 이 철쭉나무가 아닌데? 음, 철쭉나무가 다 망가졌구나. 이거는 애기똥풀. 애기똥풀. 어, 하얀 색깔은 여기 조금 있네. 애기똥풀인가? 이게. 여기 돈나물. 여기서 돈나물도 채취해서 나물에서 먹고 밥 비벼서 먹고. 여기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기. 이거 마트에 마트. 음, 한번 다 머위대를 음, 채취해서 별로 없는데, 오, 맥문동 씨가 어디서 이렇게 다 떨어진 거야 이거. 꽃 피면 진짜 예쁘겠네. 여기는 거봉나무. 진짜 우리 집 거봉나무. 어, 어, 순 트는 것 좀 봐. 거봉나무. 이 사이에서 순, 여기서 순, 순 트면 안 되는데 여기 위에서 어, 어떻게 사이사이에서 다 순이 트네? 여기서 순 트면 안 되는데 여기 위에가, 아우, 거봉나무 순이 트이고 있습니다. 올해는 얼마나 거봉을 따먹을지. 오, 다 순 트고 있네. 어, 나의 오솔길 한번 한 바퀴 뱅, 삥 둘러보는 중. 나의 정원. 이 야생화들 좀 보세요. 이 항아리 아래 얼마나 예쁜지. 보라색. 오, 보라색으로. 이거는 장미, 왕장미. 피면은 진짜로 예쁩니다. 꽃대 물었나 보다. 여기. 오, 여기, 어, 이런데 꽃대 물었네. 이런데.
여기는 둥글레, 어, 산에서 둥글레 캐다 심은 아이, 아이들 어, 안 나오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둥글레가 지금 뾰족뾰족 나오고 있답니다. 둥글레, 여기는 둥글레 밭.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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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질라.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이렇게 다 가꾸려면은, 어, 풍성하게 가꾸려면은 갈 길이 멉니다. 어? 이거, 이거 뭐였더라? 이게? 이게 수레국화인가 보다. 이게. 이게 씨앗 떨어져서 이렇게 나는가 봅니다. 풀인지 알고 하마터면 뽑을 줄 알았, 뽑을 뻔했네. 이게 수레국화 같은데? 어, 제가 수레국화 작년에 사다 심었는데 그 씨앗 떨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나는가 본데, 여기는 이제, 음, 여기 이쪽으로는, 어, 장미, 미니 장미 꽃 피면 진짜 예쁩니다. 이 아이는 찔레 장미. 어, 꽃잔디도 저거 다 꽃대 물었네. 꽃잔디. 나의 정원은, 음, 또 이제 꽃이 피고 씨앗을 다 뿌려놓은 상태이고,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어, 지금은 보잘것이 없지만 예쁜 모습으로, 어, 변해갈 것입니다. 패랭이 월동이 된다는 페, 패랭이 꽃. 음, 음, 저쪽부터 다 옮겨줘야겠네. 오늘도 꽃길 걸으시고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무돌이와 무자였습니다.